네, 안녕하세요. 생활 속의 유익한 뉴스와 정보를 콕 집어서 세세하게 전달해드리는 뉴스 읽어주는 남자 유익남 김두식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소식 전해주시죠.
네, 광주 화정동 아파트 공사 현장 붕괴 사고 일어난 지 오늘로 이 주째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실종자 추가 발견 소식은 들려오지 않고 있는데요. 어제 수색의 걸림돌이었던 이 타워 크레인을 해체하는 작업이 완료됐고요. 오늘부터는 이십사 시간 실종자 수색에 돌입합니다.
네. 조금 전에 그 노란 리본이 나왔는데 정말 안타깝습니다.
어, 네.
어, 이 타워크레인 해체 작업으로 이제 상층부 수색에 좀 더 집중할 수가 있게 됐죠.
맞습니다. 건물 외벽에 무리를 주고 있던 이 타워 크레인의 상층부는 모두 해체가 됐고요. 또 건물 상층부의 그 불안정한 상태를 보완하기 위해서 층별로 지지대가 설치됐습니다. 건물 외벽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외벽 거푸집도 제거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십사 시간 수색 체제로도 돌입이 됐고요. 또 전문 구조대원 열네 분이 또 투입이 됐죠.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전국에서 모인 구조 전문 대원 열네 명이 투입이 됐습니다. 소형 굴삭기를 이용해서 하나하나 이 콘크리트 잔해를 치워가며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는데요. 아, 하지만 콘크리트, 철근, 목재, 전선 등이 뒤엉켜 있고 작지만 콘크리트 낙석도 종종 발생하고 있어 이 대원들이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한편 정부는 고용노동부 장관을 본부장으로 하는 중앙사고수습본부를 꾸렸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정부 주도의 수습본부를 꾸려달라는 광주시의 요청을 받아들인 건데요. 고용노동부, 행정안전부, 국토교통부, 소방청 등 관계기관이 모두 모여 실종자 수색, 현장 수습, 피해 보상 등을 총괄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정부 주도의 사고수습본부도 이제 마련이 됐고 또 상층부에 대한 스물네 시간 수색이 시작이 됐으니까 빨리 실종자에 대한 성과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자, 두 번째 소식 전해주시죠.
네, 코로나 소식입니다. 광주와 전남의 코로나 확산세가 멈추지를 않고 있습니다. 광주는 어제 지역 감염 기준 이백칠십오 명, 전남은 백구십육 명이 발생했는데요. 신규 확진자 대부분이 전파력이 강한 오미크론 변이에 감염돼 확산세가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전국적으로 다시 일일 확진자, 신규 일일 확진자 수가 하루 칠천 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야말로 이 폭발적인 확산세를 보이고 있는 건데요. 지금 설 연휴를 일주일 앞두고 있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네요.
맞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김부겸 국무총리는 설 연휴 기간 이동 및 모임 자제를 요청하면서 방역 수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문 대통령은 백신 부스터샷 접종, 마스크 착용, 설 연휴 이동 모임 자제 등 오미크론 변이 대응에 동참해 줄 것을 호소했는데요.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새로운 검사 체계와 동네 병의원 중심 재택 치료 등을 신속하게 시행하라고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네. 광주 같은 경우가 이제 확진자의 팔십 퍼센트가 오미크론 이제 변이에 감염되고 있고, 또 광주와 전남은 이미 오미크론 대응 시범 지역이 됐죠.
맞습니다. 어, 오는 이십육 일, 이 모레부터는요, 피씨알 검사는 밀접 접촉자, 의사 소견 보유자, 그리고 육십 세 이상, 자가 검사 키트, 신속 항원 양성자 등 고위험군에게만 시행됩니다. 그 외 자발적 검사를 원하는 시민은 선별진료소 현장에서 제공하는 자가진단 키트로 검사를 직접 하거나 관내 스물세 개 호흡기 전담 클리닉에서 신속 항원 검사를 먼저 받고 그 결과 양성이 확인되면 그때 피씨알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한정된 의료자원, 방역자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방안입니다.
네, 그리고 광주시는 취약시설 선제검사 행정명령을 연장하기로 했죠.
네, 오늘 오전에 발표가 됐습니다. 한방, 요양, 정신, 재활 의료기관 종사자들은 최대 주 삼 회까지 의무 검사를 받아야 하고요. 다음 주 일요일까지 시설 대면 면회가 금지가 되고 종사자들은 출퇴근 외 다중이용시설 방문이 금지됩니다. 양로, 장애인, 노숙인 시설, 청소년 수련시설, 학원 독서실, 스터디 카페 종사자들도 의무 검사가 기존처럼 계속 유지됩니다.
네. 설 연휴 때를 포함해서 이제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되고 있으니까 이것을 막기 위한 조치니까 조금 더 우리가 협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읽어질 뉴스 전해주시죠.
네, 광주시가 설 연휴 기간 관내 전통시장 주변의 불법 주정차 단속을 완화합니다. 오늘부터 다음 달 이 일까지인데요. 이 단속보다는 무질서 해소와 안전을 위한 교통지도를 병행하기로 했습니다.
네, 어떤 전통시장에 적용이 되는지 알려주시죠.
네, 먼저 동구의 남광주시장, 그리고 대인시장, 산수시장, 그리고 서구의 양동시장, 화정동 서부시장, 남구 무등시장, 봉선시장, 북구 동부시장, 두암시장, 서방시장, 광산구 일구일삼 송정역시장, 송정매일시장 등 총 열여덟 곳입니다.
네. 이게 바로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활용된 조치니까요. 여러분들이 다 함께 잘 지키고 기본을 지키면서 전통시장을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데 예외 조항이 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횡단보도 주정차하시면 안 되고요. 소화전 오 미터 이내, 교차로 모퉁이 오 미터 이내, 버스 정류장 십 미터 이내 등에서 그 사 대 불법 주정차 금지 구역에서는 즉시 단속됩니다. 이중주차, 버스 전용차로, 어린이 보호구역 역시 즉시 단속됩니다. 시 담당자는 시민들께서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설 연휴 전통시장 주차 질서 지키기에 적극 협조해 주시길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
네, 오늘 유익남 소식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